이거 찍고. 내려가서 우산 접어야 돼. 아. 야, 너 보일 뻔했어. 으아. 안녕하세요, 판다꽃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하상가인데요. 제 친구랑 같이 왔어요, 유튜브. 많죠. 지하상가에서 일단 구경시켜드릴게요. 환영합니다. 나 안 보이게 해줘. 야, 너 보일 뻔했지. 내가 여기까지 모였어. 일단 다이소 갈래? 그래. 젖었어.
먹고 싶다.
저거 블럭.
이거 아이스크림 얼마지?
2,500냥. 2,500냥.
좀 2,000원이야?
그건 초코파이. 오, 이것 봐. 진짜
얼마야? 3,000원에서. 우와. 아, 나 선크림 이미 들어갔나 봐.
화장실로 가서 씻고 올래? 어? 야, 만지면 더 아프지, 멍충아.
아, 괜찮아.
일로 가야 돼. 너도 어떻게 된 거 아니야?
아,
치아장애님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저 틴트 완전
개 이뻐. 나는 틴트 오렌지 그거밖에 안 가져왔는데. 처음으로 안 감고 다닌다? 눈이 너무 따가워.
야, 나 처음 본다.
다이소.
야, 맛있겠다.
아, 저 졸리 먹고 싶어.
저희 다이소 갈 거예요. 입장.
나 과자나 먹을래?
과자나?
어.
포장? 아, 새우 키우고 싶어요. 서클도고. 어? 사탕.
그거 먹고 싶은데.
야야야.
우와.
이거 깨지면 끝장나는데. 그치? 이거 5,000원이야.
나 이
지퍼백.
팩 살 거면은 지금 저 앞에 그거 많이 했잖아.
응.
그거 하면은 500원이야.
세일한데?
되게 커.
님 목걸이 좀 바꾸세요. <laughs>
머리 묶는 거?
어, 개구리통.
우와. 쇼핑함 되게 예뻐.
개구리통.
어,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.
돼지통.
아, 어떡하지? 살까 말까 고민이야.
껌통.
막.
껌통.
근데 이거는 돈 남으면 와서 사야 될 것 같아.
아?
너무 많이 쓰면은 그렇잖아.
돈?
어. 돈도 적은데.
내 토끼가 완전 많아.
나 이거 살 거임. 개구리.
언제?
곰돌이는 오늘 돈 남으면 살 것 같아.
그래, 오늘 시내 갔다가 돈 남으면 사자.
응. 어!
뿌이 해주세요.
얘가 손가락이 안 이뻐가지고.
나도 입어.
내가 여기가 세머리 생겼.
나도요, 나 토끼 좋아. 아, 이런데 박스 테이프 이쁜 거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.
손가락이 안
많으면서.
자연스럽게.
토끼? 완전 이쁘다. 때렸어. 파리채로 때렸어. 나 파리? 랄랄. 미키. 아, 이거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. 나 옷, 이거 찍어야지.
옷장은 탈취제래.
나 이 옷 좀 사줘.
어, 야, 이거 옷걸이 있잖아. 아니구나?
나 이 옷 좀 사줘. 아니야, 보라 색깔 너한테 어울리겠다. 밑에 까는 거 여기에서 안 샀어요. 트와이콘 살 거야? 베이비도 양말, 스니커즈.
아, 지금 사고 싶긴 한데.
이걸 살 것인가 말 것인가.
말 것인가. 그거.
오, 오비비.
나, 그 청,
채소 한번 먹으실래요?
아, 이거 먹을래? 아,
앙.
많아야지 괜찮아.
아주머니.
어머니.
아주머니. 니네 어머니였어?
아니야?
거치대.
여기 거치대? 근데 이걸로 거치대 아니야?
거치대. 호. 와우. 박스.
쇼핑함. 와, 이거 처음 본다.
양은 되게 적은 것 같아.
이뻐. 85매. 초코바나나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수제 초코바나나. 식용 가능. 대박 예뻐요.
이것도 있다.
오, 완전 많아.
민우야 놀자.
같이 놀자. 계산하려고요. 요거 살려고. 베이비스타만.